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사무실에서 영상을 켰는데요. 저희가 오늘 어떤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냐면요. 저희 사무실은 신부동 고속버스 터미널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시내인데 어, 저희 사무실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나오는 주택이 있습니다. 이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마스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직접 걸어가서 저희 사무실에서 얼마나 걸리는지도 확인도 하고, 그리고 정확한 정보는 제가 그 주택에 가서 저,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제가 주택이 왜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냐면 어, 빵집이나 아니면 예약하는 미용실이나 충분히 상가로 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커피숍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러면 한번 함께 걸어가 볼까요? 우선 저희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저희 천안 OK부동산 사무실은 여기 동사무소 행복복지센터 바로 옆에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고속버스 터미널. 네, 이렇게 시내 쪽에 위치한 곳이고요. 네, 저희 사무실에서 한번 그쪽 주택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여기는 신부동 동문 굿모닝 힐 아파트인데요. 네, 대단지 아파트 바로 왼쪽 편으로 꺾으면 네, 첫 번째 골목에서 바로 첫 번째 건물 지나서 두 번째 건물인 요 건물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주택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대지평수는 사십이 평이고요. 건물은 스물여덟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올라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담장을 이렇게 허물고, 네, 뭐 약간 빵집 같은 경우나 아니면 미용실, 그리고 좀 개조해서 어, 저희가 알아봤는데 상가동으로 사 층까지 지금 올릴 수 있다고도 말씀을 하시고요. 상가로 쓰셔도 되지만, 어, 주택으로 사용을 하셔도 네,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차고지는 이쪽이고 여기 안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OK부동산 네, 전속 물건이고요. 여기를 제가 들어가서 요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원투룸 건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바로 뭐 한화생명, 삼성생명, 그리고 교보생명, 네, 그렇게 지금 대형 빌딩들이 있는, 조금만 걸어 나오면 어, 대단지 아파트도 있고, 네, 수요층을 잡는 거는 네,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면요. 네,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위에 주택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 요쪽은 네, 지하 공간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근데 지하 공간은 조금 많이 넓은 편입니다. 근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안에는 설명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쪽에 한번 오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네, 보시면 여기가 차고지 부분이고 담장이 이렇게 있으면 요 담장을 다 허물면 오히려 더 넓게 보일 것 같거든요. 위쪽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하는 부분은 네, 요쪽에 담장들을 다 허물면 어떻게 보면 주차도 여기다가 두 대를 정도 할 수 있고 바깥에서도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네, 만약에 주택으로 사용하면 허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상가로 빼실 거면 여기를 허물고 조금 더 더 넓어 보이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올라오면 네, 안에 들어가면 바로 거실입니다. 이쪽 부분은 거실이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거실, 그리고 이쪽에는 큰 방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부엌 쪽, 그리고 여기에도 큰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에 여기는 화장실, 네. 그리고 여기에도 방, 네. 그리고 네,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렇게 뒷부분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에 계단을 만들어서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리모델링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옥상에서도 어떻게 보면 파티션 같은 거를 놓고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계단을 만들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도 리모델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도시가스나 이런 것들은 다 들어와 있고, 어, 어떻게 보면 리모델링 같은 거를 정확하게 좀 하셔서, 네, 이렇게 꾸미셔서 상가동으로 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운 요 주택이 궁금하시면 저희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 오픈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